이제 형수 쌍욕. 형수 쌍욕 녹음 테이프 들어보신 분 계세요? 오히려 여성들이 들으시네. 우리 남자분들은 하나도 안 들으셨나 봐. 아니, 들어보실 수 있어요. 그거 막 퍼져 있잖아요. 카톡으로도 막 받으시고 어디에도 있고 다 있잖아. 저는 못 들어봤어요. 아니, 듣기 싫더라고. 그것도 안 들어보고 어떻게 그러냐 그러는데 뻔한 얘기니까. 아까 그 얘기했던 셋째 형, 공인회계사 셋째 형, 그 형의 요구를 안 들어주니까 이 사람이 이재명한테 화풀이들을 해내면서 점점점 정신 이상으로 막 가는데, 온 가족들이 그렇게 학교도 안 가고 돈을 모아 모아 모아가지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 남아있는 분에게 집을 사드렸는데 혼자 사시니까 집을 큰 집이 필요 없으니 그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옮겨가고 5천만 원이 남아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셋째 형이 그 5천만 원을 사업자금하게 달라고 쫓아간 거예요. 그런데 형제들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이거 정신병자 같이 생긴 여기한테 돈을 주면 다 날려먹기나 하지 뭐 사업자금이 될 턱이 없으니까 못 준다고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 어머니를 두들겨 패고 하는데, 그때 그 셋째 형이라는 사람이 내가 나온 찢어 죽이고 싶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두들겨 맞아요. 근데 차마 이런 얘기를 못하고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어머니가 맞았다고 그러니까 형제들이 모였을 것 아닙니까? 니네 셋째 형 이재선이는 아예 사람이 아니니까 상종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니네 형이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한테 이렇게 욕을 하고 나를 때리더라. 그러니 상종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얘기를 듣고 이재명이 꼭지가 돕니다. 어떻게 어머니한테 그러냐? 형수도 함께 있었다면서 그거 말리지 않고 뭐 했냐라고 항의를 해요. 항의를 하면서 당신 자식이 당신한테 찢어 죽인다고 하면 좋겠냐? 당신 오빠가 당신 친정 엄마한테 죽인다고 하면 당신은 좋겠냐? 라고 항의를 합니다. 이런 항의가 딱 한 번 있었던 것은 아니고 화가 날 때마다 했어요. 여러 차례. 그러니까 이 형수와 형이 서로 준비를 하고 살살 약 올려서 요 욕을 따내자 해가지고 녹음해갖고 편집해서 뿌리고 있는 게 여러분들 들으신 그 녹음 테이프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그런 폐악질을 하니 같은 자식으로서 어떻게 그러냐라고 항의하다가 나온 자기 욕설이라는 거죠. 안 했으면 얼마나 좋아. 우리 같으면 그런 욕이 머리에도 없지만은 성남이 험한 동네입니다. 네?
무슨 국제파가 있고 뭔 파가 있다고 하여간 차지간 그랬어요. 그런데 그 형수가 사람을 약을 올리는데 그 형수가 이전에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형수의 중신으로 이재명이 결혼을 했어요. 이재명이 평생에 5번 미팅, 소개팅을 했는데 세 번째 소개팅에서 만난 사람이 지금 부인입니다. 그 세 번째 소개팅을 만들어준 게 이 셋째 형수예요. 근데 그 셋째 형수가 이렇게 막 하니까 그건 고차원적인 은유인데 그것도 모르냐. 은유 몰라요? 은유? 라고 하는데 이건 약 올리는 거죠. 그러니 사람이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이재명이 화를 못 참고 분을 못 참고 욕을 했던 것이다.